인기 한자성어 시리즈 제87편 인사불성. 사람인 일사 안입을 살필성. 정신을 잃어 사람의 일을 살피지 못함. 인사유명. 사람인 죽을사 머무를 유 이름명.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 인생무상. 사람인 날생 없을무 항상상. 인생에는 변하지 않는 것이 없다. 인생이 덧없다. 인생조로. 사람인 날생 아침조 이슬로. 인생은 아침 이슬 같다. 인생은 짧고 덧없다. 인수인계. 끌인 넘겨줄 인 받을 수 끌인 넘겨줄 인 이일게. 업무를 넘겨받고 넘겨줌. 인순고식. 이날인 돌순 미적거릴순 시어머니고 쉴식. 낡은 폐습을 벗어나지 못하고 눈앞에 편함만 취한다. 인순은 미적거림, 구습을 버리지 못하는 것을 말하고, 고식은 일시적인 안정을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장의 편함만, 당장의 안정만 취하는 걸 고식책이라고 하죠. 그래서 인순고식은 어떤 개혁을 하지 못하고 눈앞의 편함만을 취하는, 지금의 안정만을 취하는 것을 말합니다. 인승비근, 끌인, 노끈승, 비평할 비, 파낼 비, 뿌리근. 새끼줄을 끌어당겨 뿌리를 뽑다. 요거는 남을 배척해서 제거한다는 의미가 있는데, 이 남이 나쁜 사람을 배척한다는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아주 나쁜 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새끼줄을 끌어당겨 뿌리를 뽑다. 인승비근. 인의예지, 어질인, 옳을의, 예절예, 지혜지. 어질고 옳고 예의 바르고 지혜로움. 인간의 네 가지 좋은 본성, 사단을 말하는 거죠. 인의예지인데, 어진 것은 측은지심이고, 옳은 것은 수호지심, 예의 바른 건 사양지심, 지혜로운 건 시비지심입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그 인의예지를 되게 중시한 거예요. 맹자님이 인간의 좋은 네 가지 본성으로 이거를 거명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공자님도 그런 말씀하셨고요. 인익기익, 사람인, 남인, 빠지릭, 몸기, 자기기, 빠지릭. 남이 물에 빠지면 자기가 빠진 것으로 생각한다. 사람 인자하고 몸 기자가 같이 쓰이면 사람 인자는 거의 남이란 뜻이고 몸 기자는 자기란 뜻입니다. 남의 고통을 자신의 고통으로 여긴다. 비슷한 말이 전에도 있었죠.
인자무적, 어질인, 놈자, 없을무, 대적할 적. 어진 사람에게는 적이 없다. 어질게 행동하면 적이 생기지 않습니다. 인자은측, 어질인, 사람자, 스물은, 가엾어할 은, 슬퍼할 척. 어질고 자애로우며 측은하게 여기다. 인자은측. 이 스물은자가 가엾어하다 그런 말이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 은측은 우리나라 말로도 측은하다는 말로 많이 쓰이죠. 인잠우상, 비늘린, 잠길잠, 깃우, 날상. 비늘 있는 것은 물에 잠기고 깃털 있는 것은 하늘을 난다. 각각 자기 성품에 맞게 행동하는 거죠. 자연스러운 행태입니다. 인지상정, 사람인, 갈지, 항상상, 뜻정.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는 보통의 감정, 일상적인 감정입니다. 인지위덕, 참을인, 갈지, 할위, 델리, 덕덕. 참는 것이 덕이 된다. 이걸 참는 것을 덕으로 삼는다, 이렇게 번역을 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참는 것은 덕이 된다, 이렇게 번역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 한자는 사실은 이렇게 번역할 수 있고 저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조금 애매한 것들이 많습니다. 일거양득, 한일, 들거, 두량, 얻을 득. 한 번 들어 두 가지를 얻다. 한 가지 일로 두 가지 이익을 얻는다. 예전에 제가 홍합을 무더기로 있는 걸 들었더니 거기에 해삼이 붙어 있더라고요. 한 번 들어서 두 가지를 얻은 겁니다. 일결승부, 한일, 결단할 결, 이길승, 질부. 한 번의 승부를 결정짓다. 우리가 단판 승부란 말 많이 쓰죠. 단판 승부를 한문으로 하면 일결승부입니다. 일결자웅, 한일, 결단할 결, 암컷자, 패배할 자, 수컷웅, 승리할 웅. 한 번에 승패를 결정짓다. 옛날 사람들은, 요즘은 이런 말 하기 되게 어렵지만 옛날에는 암컷은 안 좋은 거로 생각하신 거예요. 패배하다. 수컷은 이긴다, 승리하다. 그래서 우리가 자웅을 겨룬다 그러면 암컷과 수컷을 겨룬다, 뭐 밝힌다 그런 뜻이라기보다는 누가 승자이고 패자인지를 겨룬다 그런 뜻이죠. 일결자웅, 한 번에 승패를 결정짓다. 일결 승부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일고경성, 한일 돌아볼 고 기울경 재성, 한번 돌아보아 성을 기울게 한다. 매우 아름다운 여인을 말하는데요. 경국지색이란 말하고 거의 같은 말입니다. 절대미녀를 말하는 거죠. 너무 아름다운 여자가 길거리에서 한번 딱 돌아보면 모든 문남성들이 그 사람을 쳐다보느라고 그 성이 기울 정도가 된다. 그 중국 사람들 특유의 어떤 과장이죠. 경국지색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라가 기울어질 정도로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뜻이니까요. 일구월심, 날일, 오래일구, 달월, 깊을심. 한자 뜻만 보면 날이 오래되고 달이 깊어간다 그런 뜻인데, 시간이 갈수록 바라는 마음이 더 간절해진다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멋있는 표현이죠. 시간이 갈수록 바라는 마음이 더 간절해진다. 일구월심. 일구이언, 한일, 입구, 두이, 말씀언. 한 입으로 두 말을 한다. 같은 사안에 대해 말을 이랬다 저랬다 바꾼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